자, 반갑습니다. 밈코인 완전 정복의 강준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하치 밈코인, 하치 이누라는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현재 극초기 프리세일, 오늘 거래를 시작한 따끈따끈한 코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에코더실이라는 밈코인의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코인이 50만 퍼센트 폭등을 했어요. 50만 퍼센트라 하면 10,000원 투자했으면 5천만 원이고요. 10만 원 투자했으면 5억이 될 수 있었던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했던 그런 밈코인이었습니다. 제가 에코 밈코인 영상에서 이렇게 50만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 17종류 이상 현재 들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이야기할 하치이누가 바로 그중 하나라는 거죠. 자, 중요한 건 이 하치이누의 바이낸스 상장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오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쭉 시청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 제가 제공해 드릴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밈코인에서 말씀드렸던 그 17종류의 코인들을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정보를 한꺼번에 받고 싶다라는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17종에 대한 정보 그리고 이 하치이누에 대한 자세한 정보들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하치라고 연락 주시게 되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 제공 같은 경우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절대 전혀 금전적인 요구 없이 모두 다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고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하치이누의 트위터를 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하치이누의 트위터 게시글을 보게 되면 바이낸스라는 거래소 이름과 로고가 직접 등장을 한다라는 거죠. 사실 대부분의 프리세일 밈코인 제가 굉장히 많이 구매도 해봤고 영상으로도 소개를 시켜드렸지만 곧 1tier 거래소에 상장한다라는 뭉뚱그린 표현만 사용을 하는데 하치이누처럼 바이낸스라는 특정 거래소를 콕 집어서 게시글을 올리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홈페이지를 살펴보면 1tier CEX, 2tier CEX에 상장을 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바이낸스를 공식 트위터에서 언급했다라는 사실은 어느 정도 바이낸스 상장을 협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launchpad가 끝나게 되면 바이낸스 상장이 굉장히 유력하다라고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정말 이 하치이누라는 프리세일 밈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되게 되면 에코 밈코인의 50만 퍼센트는 우스울 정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200만, 300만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게 업계의 전반적인 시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중요한 사실은 tokenomics를 살펴보게 되면요. 프리세일 물량의 33%, 유동성의 33%, 나머지를 전부 소각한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팀 물량이 명시적으로 0%라는 겁니다. 보통 이제 재단 측에서 대규모 토큰을 가지고 있으면 가격이 어느 정도 오른 뒤에 rug pull을 하기 때문에 시장이 초토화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특히나 이 밈코인 시장에서는요. 하치이누는 그 리스크를 상당 부분 해소했다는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소각 정책을 강하게 어필하고 있는 이유도 장기적인 가격 안정에 대한 의지를 보여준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다는 거죠. 팀 물량 자체가 없으니까 우리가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물량을 털어버리는 일이 없을 거다라는 메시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결국 이런 밈코인 투자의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 건 초기 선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에코 때도 그랬지만 상장 이후 들어간 분들은 launchpad 때 들어간 분들 대비해서 수익률이 낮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하치이누 또한 상장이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launchpad presale 단계에서 미리 물량을 확보해둔 분들이 수십만 퍼센트, 수백만 퍼센트라는 극단적인 상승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밈코인은 언제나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이에요. 팀 물량이 없다라고 해도 scam 혹은 과도한 투기의 가능성은 시장 전반에 늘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리한 자금으로 진입하시기보다는 소액 투자를 통해서 도전해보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치이누 공식 홈페이지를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tier CEX, 2tier CEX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있고 공식 트위터에서 이렇게 바이낸스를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공개 정보만으로도 상당한 매수세가 몰리는데 정말로 바이낸스라는 이 세계 1등 거래소라는 게 확정이 된다라면 지금 가격 대비 상상 이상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 나서 이 하치이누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거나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하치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보 제공은 100% 무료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